전문가를 지향하는 분이 선택하는 명리서, 제대로 사주를 배우려고 하시는 분이 선택하는 명리서 비전적 천수, 교보문고 인터넷 서점을 통해서 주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매장에는 재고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카드로 보는 21세기 주역점을 사랑해 주시는 여러분에게 감사드립니다. 꼭 유튜브에서 예습영상 8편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예습영상 8편만 시청하시면 누구나 1시간 이내에 최고의 점사가 되실 수 있습니다. 답답할 때 부록으로 첨부된 카드로 그날의 운세를 판단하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라타로입니다. 오늘은 미국에서 유명한 포 X 노 배우의 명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분의 명식은 91년 9월 4일 생으로 인시생입니다. 텍사스 출신인데 미국에서 최고로 유명한 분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분의 작품을 보지는 못했습니다. 아무리 찾아도 제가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공부하실 거는 여명의 경우 아주 합이 많은 경우 이런 포, X, 노 이런 업이나 유흥, X, 업, 창기, X, 업 이런 데 종사하시는 분들에게는 다합인 경우가 대단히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다합 이야기만 하려고 합니다. 91년 9월 4일생 텍사스 출신인 이분은 지금 나머지 인적사항은 대충 가려놓았습니다. 신미, 병신, 정축, 임인, 사주, 만세까지 거꾸로 한번 찾아보시면 91년 9월 4일 인시생이라는 거 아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우선 원국을 딱 보면 천간의 병신합, 정임합, 지지에 미신, 계절생합, 축인, 축인 안에는 축인은 합이 아닌 것 같지만 합입니다. 안에 지장간에 들어가 보면 무기합, 병신합, 갑기합. 자, 여기에서 기본적으로 7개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정화가 지장간에 있는 임과 합이 하나, 그 다음에 임수가 또 지장간에 있는 신금과 합이 하나, 지장간끼리의 합이 하나, 이리저리 보니까 최소한 합이 원국에만 10개가 있습니다. 아마 이까지만 봤지 더 이상 제가 보지 않았어요. 더 이상 이래 보면 11개, 12개 이렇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대운과의 합을 따지면 열 몇 개가 될 것이고 세운과의 합을 따지면 수도 없이 많을 것입니다. 저는 이렇게 많은 합이 많은 명식을 본 일이 거의 없습니다. 7, 8개 정도는 우리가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원국의 팔자와 지장간끼리의 조합만 봐도 합이 11개 이렇게 나옵니다. 이분은 미국에서 대단히 유명한 분입니다. 이런 명식을 가졌으니 수많은 사람과 교접을 했을 것입니다. 그렇게 교접을 하고 살아가는 것이 운명일 것입니다. 그러나 한 가지 염려가 되는 것은 3일대운 후반부 신사 사운에는 사인합 사명의 문제가 생깁니다. 사명의 문제가 생기면서 계수가 올 때에, 정계충에다가 사명이 계수가 올 때에는 대단히 위험해질 수 있다 하는 것이 염려되기는 합니다. 저는 이분의 작품을 보지는 못했습니다만 엄청나다고 합니다. 3일 대운에 계수가 올 때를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이제는 그만하고 다른 직업을 택하는 것이 어떤가 하는 생각도 듭니다. 라타로TV에서는 비전적천수 대량 납품 중에서 반품된 것을 65,000원에 특매하고 있습니다. 반품이라고 하지만 볼펜 크기만큼의 점 하나 찍혀있는 것 이외에는 새 책입니다. 여러분이 직접 주문하시려면 7277-9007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